하신 분들께 좀 투표에 참여해 주십사 하는, 예, 그런 이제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 투표 참여. 예. 예.
예.
또 한 가지는 이제 실제로 기본적인 운동 방식 계속 또 맨투맨으로 지금 강화하시고 하는 선거운동도 계속 하고 계시죠. 지금 좀
예, 그렇습니다. 뭐 그게 이제 법으로 허용된 선거운동이란 게
저는 지금 기념으로
예.
후보자하고 그 직계 존비속이
말이 많아요. 그죠?
예.
이제 명함을 나눈다든지 같이 인사드리고
이것도 머리 안 잘라도
예.
또 말씀 나누고 뭐 그게 이제 다니까요.
책 하나
예.
예.
같이 드릴까?
됐어, 됐어.
상대 후보는 이제 변철 후보로 지금 예측하고 계신데요.
예.
지금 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앞서 선거인단은 확정이 됐습니다만 이분들을 이제 투표를 독려하는 부분들을 지금 기간으로 하고 계시고요.
예, 그렇습니다.
또 이제 맨투맨 계속 계시고, 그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방금 질문 드렸다고 하고 있는 선거에 대해서 어떤 분이 장점을 가지고 계신지 등도 제가 인터뷰를
예. 예.
좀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준비하시면 MBC 좀 찍어주시고.
그리고 뒷 배경에 후보 이름이 나와 있는 배경을 해서 인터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네.
그 이제 저희는 이제 이 제 든든한 백을 이제 이거 이제 화면에 넣어보려고 이래 했는데, 뭐 요거 안 하시면 뭐 저기는
네, 저기 보시고. 예. 꼭 찍어서 예.
투표 참여해 주십사 하는 그런, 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살을 조금 붙여서 해주시면 다른 조금 짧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지금 사흘 후면 확정이 되는데요. 지금 어떻게 운동을 하고 계십니까?
예. 예, 뭐 평소에 하던 대로, 예, 많은 분들 만나서 1대1로 인사드리고 또 시민들의 애로사항이라든지 바람이라든지 이런 말씀도 듣고요. 그리고 이제 특히 선거인단으로 등록하신 분을 만나면, 예, 그분들은 이제 투표를 해 주십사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뒷부분에 거에다 살을 좀 붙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선거인단 등록하신 분들에 대해서 이런 분들 만나게 되면 꼭 투표하시라고 이렇게 <laughs> 저를 지지해달라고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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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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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말씀까지 좀 약간 살을 넣어서 해주십시오. 네. 특히 모바일 경선이나 현장 투표에 대비해서 하시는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예. 이제 아시다시피 29일까지 저희가 선거인단 등록을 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선거인단에 등록해 주신 시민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리고 싶고요. 정말 고마우신 분들입니다. 예, 그리고 그분들을 만나 뵈면은 이제 3일 동안 투표를 해 주십사 하고 또 그리고 저를 좀 기왕이면 저를 지지해 주십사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페이스북이나 이런 것들도 좀 SNS도 많이 활용하고 계십니까?
예, 나름대로 한다고 하는데 좀 제가 조금 그런 방면에 아직 익숙치 못해서 그런지 아니면 좀 콘텐츠가 재미있는 내용이 없어서 그런지 그렇게 많은 호응을 얻지는 못하고 있어서 더 노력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선상은 이제 양자 대결인데요. 어떻게 상대 후보에서 왜 이제 주된 후보가 돼야 되는지 그 부분은 어떤 측면을 강조하시겠어요?
그거는 제가 항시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기서 야권 후보들이 많지 않습니까? 지금 4명, 5명 되지만 어디까지나 야권 후보 중에서 대표 선수, 대표 주자를 뽑는 이유는, 야권 후보 단일화를 하는 이유는 새누리당을 이기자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새누리당 후보에 이길 후보, 본선 경쟁력이 있는 후보가 바로 저라고 생각하고, 그 이유는 제가 두루두루 오랫동안 민주 개혁 노동진영 전체에서 아울러서 많은 일을 해왔고 또 많은 분들과 뜻을 함께 해왔기 때문에 제가 가장 넓은 지지층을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자부합니다.
예, 말씀 고맙습니다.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